오늘 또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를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기도 가운데 기도 응답의 열매도 누리면서 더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 한 곡 듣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이 가시밭길 인생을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 많으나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내 밟은 발걸음마다 주 예수 보살피시사 승리의 개가 부르며 주를 찬송하리라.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자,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2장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1장부터 12장까지는 가나안 정복에 관한 내용이고 13장부터 마지막 24장까지는 정복한 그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특별히 이제 12장에서는 가나안 정복이 끝나면서 정복했던 왕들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왕의 목록들이 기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12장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정복한 왕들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요단 동편, 그러니까 모세가 죽기 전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했던 요단 동편의 왕들도 두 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1절부터 6절까지는 모세가 정복한 요단 동편의 왕들 두 명이 나오고요. 그리고 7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여호수아가 정복한 요단 서편의 왕들이 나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굳이 이 둘을 함께 기록했고 또 이 둘을 이렇게 구분해서 기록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함께 한다라고 있는 것은 바로 이것을 연속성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원래 여러분 요단 동편은 약속의 땅이 아니었지요. 어쩌면 덤으로 얻은 땅이었습니다. 모세가 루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의 요구에 따라서, 그들의 요구에 따라서 그 땅을 허락해 줍니다. 근데 모세가 그들에게 땅을 허락하면서 중요한 한 가지 제안을 하지요. 그것은 바로 요단 서편 정복에 그들이 함께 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전쟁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앞장서서 싸워야 한다라고 모세는 그들에게 요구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모세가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요단 서편 지파, 그들뿐만 아니라 요단 동편 지파와 요단 서편 지파, 그러니까 12지파가 모두가 하나임을 강조하고 싶었을 겁니다. 비록 공간적으로는 나누어 있더라도 그들 모두가 하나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지금 요단 서편을 정복사항을 정리하면서도 요단 동편 점령사항을 같이 기록하고 있는 것은 이것을 통해서 모세와 여호수아 그리고 출애굽 1세대와 2세대 뿐만 아니라 요단 동편 지파와 서편 지파가 모두가 다 하나 그리고 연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모두가 동일한 하나님을 섬기고 이 모든 것은 동일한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시간과 공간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됨은 바로 하나님을 통해서 확인이 됩니다. 만약에 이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면 하나였던 공간과 시간은 깨어지게 되고 하나됨은 깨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공동체가 하나됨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공동체가 시간적으로도 공간적으로도 하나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두 번째로 모세가 정복한 왕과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을 구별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어떤 면에서는 이제는 단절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정복한 왕들이 전체 총 몇 명일까요? 여러분, 한번 시간이 되면 한 명씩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24절을 보니까요, 모두 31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 이 31명은 여호수아가 요단 서편에서 정복한 왕들의 숫자지요. 모세가 요단 동편에서 정복한 왕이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과 바산의 왕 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명을 합하면 모두 33명이 되는데 24절에서는 의도적으로 모세가 정복한 두 왕을 배제하면서 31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두 시대가 이제는 연속되지만 또한 어떤 의미에서는 단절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율법 시대를 대변하고요, 여호수아는 복음 시대를 대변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광야를 이동하는 삶이었다라면 이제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안식을 누리는 삶을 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서 율법이 아니라 복음을 통해서 안식을 누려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하지요. 마찬가지로 이제는 과거에만 머무르지 말고 새로운 삶의 방식이 필요한 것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율법을 넘어서 복음의 감격 속에서 안식을 누려야 한다는 것이죠. 이처럼 모세 시대와 여호수아 시대가 단절된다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푸른나무 교회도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시즌2, 여러분 푸른나무 교회 3.0 시대를 준비하고 맞이해야만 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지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고민하고 함께 노력하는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시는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본문은 33명의 왕들을 단순하게 계속해서 나열하고 있지요. 어떻게 보면 참 의미 없는 나열 같습니다. 어떤 의미를 찾기가 참 쉽지 않지요. 지금 우리에게는 정말 의미 없는 나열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랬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와는 다른 감격이 그들에게 있었을 겁니다. 왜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발견할 수 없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본문의 기록들을 보면서 아마도 그들 안에 어떤 감격이 있게 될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은 그들과 관계된 이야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를 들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이 점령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는 그들의 이름을 들어도 별 감동이 없지만은 이스라엘은 아니죠. 당시에 그 민족들이 어떤 민족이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들을 어떻게 물리쳤는지가 그들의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요단 서편의 왕들도 마찬가지지요. 여리고 왕, 아이 왕 그렇게 이야기하면 여리고 전투, 아이성의 전투가 다 그들에게 기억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오늘 여호수아 21장이 의미 없는 이름의 나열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역사의 생생한 현장의 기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그리고 사랑이 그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베풀어졌던 승리는 결코 이스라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베풀어준 승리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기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럼 요단 동편의 정복, 그리고 요단 도하, 그리고 여리고의 점령, 아이성의 점령, 수많은 왕들의 점령이 어느 한 곳도 하나님의 은총이 묻어있지 않은 곳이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은 깨닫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록을 읽을 때마다 그들은 모든 걸음 가운데 묻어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발견하게 되고 감격하며 하나님을 찬양했겠지요. 더 나아가서 이런 이야기들을 다음 세대들이 알기를 원했고 그들은 다음 세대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전하기를 힘썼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공통된 이야기들이, 하나님과 관계된 이야기들이 우리의 믿음을 만들어가고 우리의 공동체를 하나 되게 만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푸른나무교회 공동체는 어떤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푸른나무교회와 함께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함께 공유하고 계십니까? 바로 그 이야기가 우리 푸른나무 공동체를 만들고, 그리고 그 이야기가 다음 세대로 전해질 때 우리 푸른나무 교회의 정체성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럼 바라기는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경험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이 풍성해지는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31명, 더 많게는 33명의 왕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중한 승리의 역사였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저는 이것을 이스라엘에게 베푼 33가지의 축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이름들을 보면서 기도하기는 우리에게도 이런 33가지의 축복이 임하면 얼마나 좋을까. 특별히 올 한 해 하반기를 우리가 보내면서 이러한 33가지, 33가지의 축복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 푸른나무 공동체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서 우리의 믿음을 더 강건하게 하고 우리 공동체를 더 강건하게 하고 그것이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전해짐을 통하여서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점점 더 풍성한 푸른나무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소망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수고하시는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지금 우리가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함께하는 이야기들이 많아지는 우리 푸른나무교회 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33가지의 축복을 한번 기대해 봅시다. 하나님 하반기에 33가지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요. 세 번째로는 우리가 새로운 푸른나무 교회를 꿈꾸면서 우리 푸른나무교회 3.0이 가운데 우리 모두가 함께 꿈꾸고 헌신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푸른나무 교회가 더 부흥하고 새로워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요. 오늘 또 말씀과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